서양화가 국전의 심사위원 역임하신 백민 조규일 하판이 저 솔나무 밑에 바위섬 저 솔나무 밑에서 강주사 생애를 이끌고 와서 그림 그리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세월이 엄청나게 바위 옹도라지를 돌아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 그 애국길에 무수한 미련이 남아 오고 가는 걸음이 있지만은 이것은 물살과 같이 물거품으로 그 걸음이 남아 있는 것이다. 관광객은 멍하니 쳐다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한산대첩지구나 라고.